우리나라 최초의 꽃축제로 유명한 이곳의 장미축제. 40년의 세월 동안 많은 이들의 추억과 함께 했다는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다가오는 축제에 모두가 분주하다고 합니다.
우리 장미 축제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제가 마음이 좀 급해가지고 바로 좀 안에 들어가서 할 일을 좀 보도록 할게요.
아, 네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들어가 보실까요?
네.
하우스 프로! 장미를 육종도 하고 관리도 하고 장미연도 만드는 일을 담당하고 있고,
네. 네.
장미를 개발하고 있어가지고 예, 사람들이 장미 아빠라고 불렀어요.
아, 네네. 아.
네.
그 테이크아웃 장미라고 해서 컨셉은 그거였어요. 장미를 한 잔 집에 가지고 가는. 올해 이제 장미축제 40주년 기념해서 다시 판매를 할 건데 오늘 여기다 옮겨 심는 작업을 좀 하실 거예요.
축제 현장에서 판매할 컵장미, 배수 구멍을 하나하나 뚫어줘야 하는데요. 오늘 100개의 컵을 뚫고 장미를 심을 예정입니다. 저 잘 하고 있나요? 아, 그만큼 다 해야 되는 거죠?
네, 지금 50개가 아직 지금 좀 남으신 거고, 요게 지금 50개 더거든요. 예, 얼마 안 돼요.
알겠습니다. 네네.
예, 얼마 안 돼.
알겠습니다.
예, 잘하시네요, 그래도.
아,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예, 이런 거 많이 해보셨나 봐요.
뜻밖의 칭찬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칭찬이 후하시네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내가 칭찬이 후회해요. <laughs>
호미질이 처음이라 어설프죠?
그렇죠. 아무래도 예, 홈이 처음이라 처음 하면 다 어색한 거죠.
생각해보면 지금껏 만난 선배님들은 하나같이 상냥하고 따뜻하셨습니다.
할 수 있어요.
전 여태까지 이렇게 생긴 애들 다 무궁화인 줄 알았어요.
괜찮아요. 뭐 지금부터 알아가면 되죠.
네, 영산홍 딱. 네. 식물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무해하고 따뜻한 마음을 받아 다시 힘을 내서 일해봅니다. 진짜 예뻐요.
예, 이거 정원에 진짜 쫙 펴 있으면 정말 밤하늘에 별이 핀 것 같아요.
이 품종이 다 다른 건가요?
다 달라요.
네요.
장미 아빠 손끝에서 육종이 됐고 엄마 꽃, 아빠 꽃이 서로 결혼을 시켜주셨고 한 10,000명의 자식들이 생기면 그 중에서 한 명을 고르는 거예요.
야, 네. 아, 새로운 품종 개발을 위해 선별을 기다리고 있는 장미들. 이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튼튼한 품종이 선발되어 수년 후 축제 현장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얘네들을 갖다가 바깥에다 심어가지고 부직포 화분에 심어서 더 키울 거예요, 이만큼.
아직 작은 장미를 큰 화분에 옮겨 심어 다양한 특성을 확인해 선별한다는데요. 오늘은 100여 개의 화분을 옮겨 심기로 했습니다. 처음 해보는 손수레 운전, 장미를 씻고 또 씻습니다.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 턴하는 거.
이거 처음 해보는데 되게 재밌어요. 이게 뭐랄까, 균형을 맞추는 게, 아, 따가. 수년 전 이런 과정을 거쳐 개발된 아주 달콤한 향을 풍기는 장미인데요. 오.
네. 자, 힘내시라고 제가 꽃 향, 예, 향 맡으면.
오! 이게 아까 말씀하신, 오!
그죠? 예.
진짜 힘, 오.
힘이 나죠? 예. 자, 이제 달리세요.
아, 네.
출발!
약간 좀 보분 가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4개 내가 4개 딱.
네.
아, 그죠? 어쩐지.
큰 화분에 들어갈 원예용 상토도 옮겨주었는데요. 수백 개의 화분에 들어갈 흙, 양도 무게도 어마어마했습니다.
이것도 재밌나요?
이거 안 재밌어요. 아, 이거 진짜. 여태까지 진짜 다 재밌었는데. 아, 이건 좀 힘드네요. 아, 이게 약간 마음 같지 않네요. 몸이 마음을 안 따라줘요. 이게 막 팍팍팍팍 하고 싶은데.
비온 뒤 물을 머금은 흙이 정말 무겁더라고요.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8, 3, 24, 25, 26, 27, 28, 여기까지 28개요.
28개?
네.
네.
이제 우리 이제 부직포 화분에다가, 예, 요 이제 아까 우리 상토, 원예용 상토를 한 절반 정도 담아주시고,
네, 부직포 화분. 오, 네. 자. 아, 이게 부직포 화분이군요.
예.
오. 아까, 아.
가볍고 통기성이 좋은 부직포 화분에 원예용 상토를 부어줍니다. 흐물거리는 화분에 무거운 흙을 옮겨 담으려면 두 사람의 손발이 척척 맞아야 합니다.
이거 재미가 덜하네요. 어우.
아이고.
이게 참 신기한 게 일이 힘들잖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하다 보면 이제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약간 지금 무념무상, 네.
예. 그러면서 이상하게 힐링이 된다니까? 이게?
힐링이요?
예. 아니에요? <laughs>
아까는 좀 힐링이었는데, 와.
힘들어 하시는 게 느껴져.
아, 진짜요?
예. 그죠?
오.
아, 예, 꽂아놓고 싶네요.
네? 한번 꽂아봐요.
진짜? 예, 안 보여가지고.
네. 잠깐만요. 제가 한번 꽂아드릴게요. 참, 진짜. 됐다.
아, 좋아요.
꼬꼬자슈.
<laughs>
마지막으로 흙을 담은 부직포 화분에 아까 가져온 어린 장미들을 옮겨 심어줍니다.
네. 아, 오, 예, 오, 오. 내년에 꼭 아니더라도 언젠가 이게 축제 관객들을 만나는 애들이 한 이 100 몇 개 줄 중에서 몇 개 정도가 되는 걸까요?
올해 지금 한 700개 정도 선발한 애들 중에서도 한 3개 정도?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10,000개 중에서 한 개 나가는 거라고.
아, 그렇구나. 진짜 쉽지 않다.
단 하나의 품종을 개발하기 위해 이렇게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니. 고작 하루 잠깐 도왔을 뿐인데도 온몸이 아파왔는데요. 매일같이 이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하시는 정원사분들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하루가 되게 기네요. 몸을 오랜만에 써서 육체적으로 조금 힘들긴 합니다. 근데 막 이렇게 힘들다고 하면 안 될 것 같기는 해요. 약간 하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꼴랑 이거 하고 이렇게 내가 힘들어하는 스스로가 좀 부끄러웠어요.
이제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장미축제. 이른 아침 장미온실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일찍 나왔어.
네, 와가지고 좀 하고 있었어요.
지금은 아직 시기적으로 그 필드에 장미가 안 필 시기라서 한 1,000개 정도 화분이 미리 장면으로 가서 초기에 분위기를 좀 잡아주는 거예요.
아닌가?
축제 초반 분위기를 잡아줄 아주 중요한 화분들인데요.
아, 얘 확실히 무겁다.
커다란 화분에 가득한 흙까지 무겁고 따갑고 쉽지 않은 작업이었습니다.
오.
툭 놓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실는 게 상상이 안 되는데요, 이 무게가.
오늘 옮길 화분은 여기까지. 마지막 트럭에 실어 테마파크로 향했습니다.
어?
자, 여기는 이거 쓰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 또 박사님이 모자 이름이 써있는
<laughs> 이게 나랑 일심동체야.
영광입니다.
응.
아침에 조금 전에 실었던 화분들 다 이제 여기서 하차를 해서 이제 필요한 공간으로 다 이제 재배치를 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네, 오, 오, 네.
온실에서 가져온 장미는 장미원 곳곳에 배치되어 관람객들을 만날 예정인데요.
네네.
여기에서 지금 빨간 색깔, 노란 색깔, 흰 색깔들이 있어요.
네.
그거를 교체를 해가지고 여기 존은 전부 다 분홍색으로 바꿀 겁니다.
네. 분홍색으로. 네.
하나, 둘.
최상의 배치를 위해 화분을 올렸다 내렸다. 힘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입니다.
네.
화분을 들어올릴 때마다 인생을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올리는 건 어려울 것 같은데 내리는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다가.
빨간색 장미를 내려놓았으니 이제 분홍색 장미를 실어올 차례입니다.
핑크가 별로 없는데? 이 정도는 핑크일까요? 요거는 핑크인 것 같은데?
현장 전체를 살펴보며 하나하나 진두지휘하는 베테랑이 누구보다 바빠 보였는데요.
화분 위치를 엄청 디테일하게 보시나 봐요.
그럼요. 이게 포인트인데. <laughs> 똑같은 계열의 핑크만 놓으면 되게 단조로운 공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핑크인데 진하고 연하고 한 것들이 잘 섞여야 되는데 이게 또 한쪽에 몰려 있으면은 또 그만큼 재미가 없는 공간이 돼요.
아침부터 몰아치는 노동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겠더라고요. 헤매는 저를 보다 못한 베테랑이 현장을 지휘하다 말고 달려오셨습니다.
여기 보면 바닥이 네모잖아요.
예.
요거 잘 맞춰가지고 방향.
네. 이렇게 계속 조금씩 조정해가면서 하시는 거군요.
예.
이렇게 나 색깔 이렇게 했다가 또, 네.
맞아요. 원래 이렇게 다양하게 깔았다가 톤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지금 다 핑크로 바꾸고 교체하고 있는 거예요.
네. 결국 놔봐야 아는 거네요. 어느 정도 저는.
맞아요. 이건 설계 도면으로도 그릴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현장에서 그때그때 빨리빨리 대응하는 게
빨리빨리 대응하러 가겠습니다. 네.
신속.
네.
현장 상황에 따라 신속하게 쉬지 않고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아유, 물을 잔뜩 먹으면네.
그러던 그때 제 눈에 뭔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화분을 나르다 떨어진 꽃잎. 고된 노동 속 저만의 낭만 한 장 소중히 주워놓고 다시 열일해 봅니다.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잠깐 가시면 제가 따라갔을 텐데 지금 좀 숨 좀 돌릴게요.
하나만 더 할게요.
예.
저기 아무래도 눈에 걸리네. 너무 진해가지고.
일을 재미로 한다는 발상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옮기고 또 옮기고 온 힘을 다해 막판 스퍼트.
이거 여기 딱 정리하고 작업 끝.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화분까지 내려놓고 나니 절로 다리에 힘이 풀리더라고요. 드디어 장미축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장미축제의 개막을 맞아 진행된 베테랑의 장미 해설, 저도 들어봤는데요.
자, 장미는 사랑에 대해서 다양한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깔별로 꽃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장미는 너무나 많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의미가 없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의 모든 걸 다 담고 있다라고 해요. 자, 장미. 우리 붉은 장미는 굉장히 열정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분홍색 장미는 고마운 사랑. 노란색 장미는 배반의 사랑. 파란색 장미는 불가능한 사랑이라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하실게요.
일반인의 눈높이에 맞춘 재미있는 설명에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대가 엄마한테 달려갑니다. 비너스에게.
그동안 제가 했던 일들이 지금을 위한 것이었다는 게 가슴 깊이 와닿던 순간.
벌을 잡았어요. 잡고 벌침을 빼서.
그리고 축제 당일 저의 마지막 업무가 남았는데요. 힘들게 만들었던 컵장미를 직접 판매해보기로 했습니다.
사실 테마파크에서 꽃을 사가지고 가는 건 되게 쉽지 않아요.
저희 옷부터 갈아입고 이제 판매를 시작하셔야 되거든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의상실이 어딘가요?
저 따라오시죠.
알겠습니다. 네네. 갔다 올게요.
극내향인인 저. 정신 차릴 틈도 없이 옷부터 갈아입고 왔는데요.
이런 거 하나 써줘야. 뭐지 이 표정은? <laughs> 너무 새초롬한데?
아니, 괜찮나요?
<laughs>
제가 지금 제 거울을 못 봐가지고. 네.
이제 호객을 하셔야죠, 호객을. 500개 한정 판매하고 있습니다.
500개 한정? 알겠습니다. 네.
자, 화이팅!
컵장미 보고 가세요. 500개 한정 장미 판매하고 있습니다. 컵장미 보고 가세요.
컵장미 한번 보고 가세요. 저희 장미 이렇게 컵에다가 넣어서 판매하고 있거든요. 네?
심을 수 있는 거죠?
아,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저희 정원장미예요, 어머니. 정원장미. 일반 소비자분들도 이제 일반 꽃집에서 사는 장미와 다르게 병이랑 해충에 강해서 키우기 쉽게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드릴까요? 네.
걱정과 달리 선배님의 도움을 받아 시작하자마자 바로 판매 성공!
어머니 결제 도와드릴게요.
성공적인 시작에 자신감이 붙어 더 화려한 머리띠로 바꿔 쓰고 본격적인 판매에 도전했습니다.
오늘 몇 개 팔 거예요?
오늘요?
그 PD님이 100개 만들었으니까 100개 팔고 갑시다.
네. 100개 파는 걸로요? 알겠습니다.
100개.
네.
할 수 있죠?
예, 가능합니다.
아까 보니까 난 이제 소임을 다했기 때문에 저기서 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알겠습니다. 잘해보겠습니다.
900가루 한정 판매하고 있습니다.
100개 판매라는 막중한 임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멘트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500그루 한정 수량으로 장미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와서 보세요.
끝을 올리면 계세요.
네.
좀 끝을 계세요.
네. 요.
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장미 보고 가세요.
네.
네.
멘트 한번 쳐주시죠.
네.
네.
저, 장미 한번 보고 가세요. 장미꽃 한 번씩 보고 가세요. 가시는 길에 장미 한번 보고 가세요. 컵에 담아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약간,
해야 되는군요. 네. 장미 한 번씩 보고 가세요. 원래 이렇게 사람들이 무심한가요?
네. 예, 좀 무심합니다.
상처받으면 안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네.
첫 판매로 얻은 자신감은 사라진 지 오래.
장미 한번 보고 가세요.
역시 제겐 너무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한번 보고 가세요. 그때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힘듭니다.
태어나 처음 해보는 일이 정말 쉽지 않았지만 테마파크 정원사로 일주일을 살아보니 느껴지는 바가 남달랐는데요.
이렇게 한 일주일 동안 일을 해보니까 아, 확실히 또 달라 보이긴 해요. 길가에 펴있는 꽃이나 특히 이런 뭐랄까 관리된 정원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노력이 들어간다. 그런 노력과 땀과 그런 것들이 이런 한 송이의 아름다운 꽃들을 피워내는구나. 아, 약간 또 감동적이었어요. 전에도 축제 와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여기 온 지가 한 애들 키울 때 말고 처음이라서 지금 자유로운 몸으로 마음껏 즐기고 있어요. <laughs> 애들 없으니까 좋더라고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김치 됐어. 애들하고 같이 왔으니까 전에 한 25년 전, 30년 전에 좀 일주일에 한 번씩 왔었거든요. 그때는.
다 자녀들 연차 내고 저도 오늘 하루 휴가 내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니요, 지금 사진을 어렸을 때 찍은 사진을 가지고 왔어요.
아, 진짜요?
재현하려고 이렇게 다 가지고 왔거든요.
아, 좋다.
장미 축제 때 찍었던 사진들 가지고 와가지고 아, 이거 똑같이 해보자 했는데 이게 96년도, 7년도 그때인 것 같습니다.
우와.
오늘 추억을 만들려고 작정했습니다. 네.
세월이 흘러도 늘 그 자리에 많은 이들의 추억을 머금고 존재하는 정원에서 보낸 일주일. 제 마음도 소중한 싹을 싹 틔운 시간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가꾼 나무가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잘 자라주면 가장 뿌듯했는데 요즘에는 그 공간에서 많은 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많이 뿌듯합니다. 예. 정원과 식물이 주는 가장 큰 즐거움, 모든 고통을 잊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순수한 즐거움, 그게 가장 큰 기쁨을 주는 것 같아요.